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널스온. 자, 우리 간호학과 취업 TV 오늘은요, 조금 특별히 신학기가 개강되고 나서 많은 이제 4학년들이 취업에 대해서 궁금한 것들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게을렀어요. 우리 4학년 여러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두 가지 정도로 준비를 해서, 아무래도 이제 4학년이라면 취업 시즌이 시작되니까 어떻게 취업 준비를 해야 되는지, 지금 당장 내가 뭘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래서 제목이요, 간호학과 4학년 취업 지금부터 시작이다의 첫 번째 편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호학과 취업 전문가 정해성입니다. 여러분, 간호학과 입학해서 1학년 때 어땠어요? 일단 간호학과에 오고 싶어서 오신 여러분들이 대다수고, 물론 나의 적극성보다는 또 주위에서 간호사라는 직업의 안정성 때문에 여러분이 어떻게 밀려서 들어왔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어쨌든 간호학과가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 이게 대학생활 같지가 않다, 이런 얘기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그런 1년 동안의 적응 기간을 거쳤고요. 그리고 2학년, 그리고 또 3학년 되니까 병원 실습을 나가는데, 자, 이 코로나19 시대에 이게 실습 환경이 많이 불안해졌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역적으로 봤을 때는 학교마다 좀 다른데, 경상남도나 또 전라남도 쪽은 실습을 그래도 이 오프라인에서 많이 했던 학교들이 있어요. 그런데 아무래도 중부지방 위쪽으로 갈수록 이 코로나19가 많이 심했기 때문에 병원에서 실습을 받지 못하는 환경들이 많이 만들어졌죠. 그래서 실습을 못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학교에서만 실습하다 보니까 많은 학생들이 저한테 물어보는 질문이요. 내가 실습을 안 해봤는데 이거 취업 가가지고 병원 생활 적응하는데 어렵지 않을까요? 또는 이 실습을 가야 환자들하고 이렇게 만났던 여러 가지 에피소드 같은 게 생기니까 그런 에피소드가 자기소개서를 작성하면서 쓸 수 있는 이 스토리, 꺼리가 되잖아요. 근데 실습을 직접 가지 못하니까 그런 꺼리가 없다라는 것이 걱정된다. 나 자소서에 어떤 이야기를 써야 됩니까? 이렇게 걱정하는 분들도 많이 생기더라고요. 어쨌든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지금의 4학년들 이게 실습을 제대로 하고 또 1년 동안 잘 보내고 4학년 취업 준비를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상황 자체를 여러분들이 좀 잃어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지금 4학년들이 준비를 해야 될 건지, 그러니까 심입, 정말 한 분 한 분 여러분들 걱정이 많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 상황을 지내고 나서 4학년이 됐어요. 일단 여러분, 제 생각에는 많은 정보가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실습도 그렇게 해보고 또 일단 학교를 좀 나와서 3학년, 4학년을 보내야 선배들이 취업을 어떻게 해가는지도 좀 옆에서 지켜보고 했어야 되는데 일단 정보가 좀 부족하다. 그리고 스토리 개발이 힘들다. 그 다음 결정적으로 지금 4학년인데도 예년과 좀 다르잖아요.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그러니까 이런 몇 가지의 고민들이 지금 전국의 간호학과 4학년들 모두 공통의 고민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나름 이렇게 좀 준비를 체계적으로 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여러분 코로나19입니다. 이 취업시장의 변화가 확실히 생겼어요. 작년에도 제가 여러 번 기회가 있을 때마다 코로나19가 지금 간호사 취업의 상황에서는 정말 트렌드를 바꾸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일단 1년 선배들이 가장 많이 했던 이야기는 불취업이라는 단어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불취업, 취업이 안 된다라는 이야기는 그런 단어로 이야기를 했던 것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가장 문제가 뭐냐면 이 코로나19가 알다시피 이게 바이러스 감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접촉, 대면하는 데 대한 부담감들이 많이 느끼니까 병원들이 서류 통과를 한동안은 이제 그 서류 점수, 학점, 영어 점수 이것만 가지고 뽑는 것보다는 직접 만나보고 직접 듣기와 말하기를 통해서 인성 면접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선발을 하니까 조금 더 병원 생활을 오래 할 수 있고 좀 성실하고 또 다른 사람들과 잘 어울릴 수 있는 정말 괜찮은 친구들을 많이 뽑을 수 있었다라고, 이렇게 면접 인원을 최종 합격자 대비해서는 많이 늘렸던 상황이었죠. 근데 이 코로나19가 서류 통과자를 많이 줄였어요. 왜 그러냐면 병원이 한 번에 수백 명, 수천 명씩 모아서 그렇게 면접을 진행하는 거에 대해서 아주 불편한 상황이 됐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 들어봤을 겁니다. 실제 대학병원들이 작년에 이 면접을 어떻게 했냐. 일단은요, 온라인으로 실시하는 곳들도 많았고요. 또 병원 안에 들어가서 화상으로 면접을 하는 경우들도 생겼고요. 어떤 대학병원은 미처 준비가 안 되어 있으니까 그냥 마스크를 쓴 채로 면접을 보기도 했다고 하죠. 자, 이렇게 코로나19는 서류 통과자 숫자를 줄임으로써 그러니까 내가 선배들한테 듣기로는 내 점수 정도 되면 서류 통과는 당연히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것이 안 되는 상황들이 만들어지면서 많이 불편한 상황들이 만들어졌더라. 서류 통과에 대한 난이도가 그만큼 올라갔더라. 여러분, 내가 가고 싶은 병원이 있는데 제가 지금 이야기하는 걸 듣고 불안해. 그러면 뭐 어쩔 수 없어요. 뭐 성적을 지금 올릴 수는 없어요. 하지만 지원서나 자소서는 여러분 그것도 일일이 체크해서 점수가 만들어집니다. 꼭 잊지 마시고 내가 서류 통과조차 못하는 거가 여러분 탓은 아니에요. 지금은 그런 환경이 탓이 있다라는 걸 좀 미안하시되 내가 정말 가고 싶은 병원이 있다라고 하면 이 서류 통과를 하는 데 있어서 완성도를 얼마나 높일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하시고요. 여러분 자료 있으실 겁니다. 내가 서울 아산 가고 싶다, 뭐 아주대학교 가고 싶다, 뭐 인하대학교 병원 가고 싶다 그러면 그 해당되는 병원에 작년도 지원서와 자기소개서 정도는 좀 찾으셔서 한번 작성해 보세요. 그리고 입장을 바꿔서 내가 평가자라면 몇 점 정도 줄 수 있는지 그런 거 한번 보시는 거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이렇게 선택의 폭이 줄어들었습니다. 두 번째로 코로나19의 취업 상황에서 특징은 온라인 인적성 그리고 AI 면접 비중이 많이 높아졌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작년에 이 코로나19가 나오기 전에는 서울 아산병원, 한양대학교 병원, 그 다음에 가천대 길병원 정도가 온라인 검사를 했었거든요. 근데 작년에 제가 이제 보니까 제가 이제 널스온 채널에 이제 곧 조금 있다가 다시 이제 한 편 더 찍으려고 하는 게 뭐냐면, 자, 작년에는 어떤 대학병원들이 이 AI 면접 또 온라인 인적성 검사를 실시했는지, 내가 생각하는 병원이 과연 작년에는 그것을 했는지, 물론 작년보다는 올해가 훨씬 더 많아질 거라는 그런 좀 걱정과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해당되는 병원에 지원하겠다라고 하면 당연히 어떤 준비하셔야 됩니까? 여러분 쓰는 것만큼 AI 면접 또 온라인 인적성 검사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유료도 있고 무료도 있습니다. 한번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준비를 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한 상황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세 번째는요. 코로나19 관련된 질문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당연히. 코로나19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사항들이 있잖아요. 국내외적으로 지금 문제들이 많이 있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나올 수 있는, 그러니까 코로나19에 대한 뭐 관련돼서 이루어지는 것들, 그 다음에 또 그로 인해서 앞으로 비슷한 경우에 어떻게 대처를 할 수 있을 것인가, 뭐 그런 것들, 예. 자, 그런 것들까지도 여러분 좀 준비를 하셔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 네 번째는요. 여러분, 국가고시 합격률이 떨어질 것이라는 거를 제가 작년 초부터 예상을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학교에 못 나오고 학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학교에 모여가지고 나머지 공부를 해서 보충 수업, 특강을 계속 들으면서 이 국가고시 합격률을 최대한 높이기 위해서 거의 모든 학교는 100% 합격을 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학교마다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만, 자, 작년에 코로나19로 학교를 못 오니까 수업도 제대로 듣지 못하죠. 그리고 공부를 혼자 하는 것 자체가 좀 어려움이 있었어요. 제가 이제 그거는 최근 5년 동안에 국가고시 합격률이 평균 96.5%입니다. 그래서 96에서 97%가 왔다 갔다 하는데, 2016년에 딱 한번 메르스를 겪었던 그 학번들이 합격률이 93% 정도 떨어지면서 전국의 불합격자가 11,057명의 응시자 중에서 이렇게 많이 떨어졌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봤을 때 코로나19를 겪는 한 1년 선배님들도 분명히 그럴 것이다 예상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불합격자 수는 더 늘었어요. 전국에 1219명이 불합격했고요. 합격률은 94.8%로 예년에 비해서 2% 정도 떨어졌는데, 이제 지원자 수가 많다 보니까 이렇게 차이가 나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이거 올해 여러분 코로나 끝난다고 생각하는 분 아직 진짜 기대뿐이죠. 뭐 날 풀리면은 숫자가 줄어들 거라고 했지만 여전히 400명, 300명 오가고 있죠. 언제 이렇게 학교에 다시 가서 정상적인 생활을 할 거라는 그런 기대가 거의 없습니다. 국가고시 난이도는 똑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정말 취업도 중요하고요. 취업만큼 또 중요한 게 국가고시 면허 취득하는 거가 안 되면 어느 병원이든지 취업 자체를 못합니다. 아시죠? 그러니까 이것도 이 코로나19의 취업 변화에서 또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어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간호학과 4학년 취업 지금부터 시작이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제가 준비한, 원래 제 계획은 영상이 한 2개 정도로 나눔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제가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할 얘기가 이렇게 많네요. <laughs> 한 3편 정도로 준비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4학년 여러분, 제가 가장 하고 싶은 이야기는요, 이 시기는 누구나 다 힘든 시기가 될 겁니다. 이제 4학년 취업 시즌이 시작됐거든요. 생각만 해도 걱정이 앞서죠. 이때 가장 중요한 거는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는 겁니다. 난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여러분 스스로 자꾸 반복해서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시면서 자신감 있게 도전하셔야 좋은 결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시간에는요, 제가 병원 선택하는 방법, 병원 정보를 알아내는 방법, 그리고 취업 정보는 또 어디에서 가져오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또 친절하게 <laughs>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